하동 호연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.
예, 2017년 코란도입니다. 키로수 볼까요? 예, 14만 6,200km. 안녕하십니까. 유지보수 관리 전문점 하동 호연카입니다. 좀 전에 보셨죠? 냉각수통에, 호스통에 보셨죠? 오일이 새카매 올라왔습니다. 헤드는 나갔을 리 만무하고 이 안에 쿨러가 있는데 쿨러를 빼가지고 쿨러를 교환해 보겠습니다. 지금 혼자 작업하니까 카메라를 못 비추니까 다 떼놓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기 워터펌프에서도 여기서도 물이 많이 샜네요. 그죠? 허옇죠. 예. 워터펌프까지 교환해야 되겠습니다. 예. 샘플 내려가지고 워터펌프까지 교환해야 되겠습니다. 예, 탈거해놨습니다. 그런데 오링하고 이 쿨러에서 사실은 쿨러 안에서 이 안에서도 터질 때가 있습니다. 이 쿨러에서도 터지고 보니까 바킹 이쪽에서도 좀 생겼네요. 바킹 교환하고 쿨러까지 교환하겠습니다. 아, 떼기가 좀, 이 호스 빼기가 좀 상관해서 그렇지. 흡기 매뉴얼들을 덜 내버리면 간단한데 일이 다 들려려면 엄청 일이 많죠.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이런 식으로 교환했습니다. 호스만 빼고. 여기가 물구멍이죠. 물구멍인데 이 오일 라인하고 이 가스켓이 나가도 터지고 이 쿨러가 안 좋아도 터지겠죠. 근데 이거 오래 쓰려면은 엔진오일을 열에 강한 오일하고 냉각수를 조금 냉각수 교환 시기를 빨리 하면은 더 오래 쓸 수 있습니다. 제네레이터도 워터펌프 새가지고 물이 흘렀는데 교환하면 좋겠는데 고객님께서 오더를 안 주니까 그냥 장착합니다. 예, 쿨러 교환하고 워터펌프가 새가지고 워터펌프까지 교환했습니다.
네, 조립 다 마쳤습니다. 이거 다 떼야 되니까 일이 많죠. 예, 코란도 스포츠 2017년식 오일쿨러가 터져가지고 그 영상 보다시피 오일이 많이 섞였죠. 워터펌프까지 다 교환했습니다. 이게 왜 나가냐면은 냉각수하고 엔진오일 교환을 소홀히 하면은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. 이 차는 보니까 이 고무가 더 많이 터진 것 같아요. 고무가 보니까 경화가 됐더라고요. 그래서 어쨌든 간에 다 교환했습니다. 냉각수까지 싹 씻어내고. 근데 그 냉각수 보조통은 전국에 재고가 없어가지고 제가 싹 씻어가지고 조립했습니다. 안에 싹 씻어가지고 그대로 원래 거 썼습니다. 저 전국 재고 없습니다. 물어보고 하셔야 됩니다. 호수 같은 것도 없어가지고 최대한 안 새게 해가지고 제가 해놨습니다. 예, 코란도 스포츠 오일쿨러 교환, 워터펌프 교환 마무리합니다. 하동호연카입니다.
하동 호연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.